준비되셨나요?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상품평 및 제품 정보는 영상 설명란 혹은 고정 댓글에 더보기를 눌러주세요. 1위부터 5위까지 순위부터 미리 공개합니다. 지금부터 순위에 대한 리뷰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5위는 버팔로 네오프렌 구명조끼입니다. 가벼움과 편리함을 동시에 가지고 있으며 보온성도 우수한 제품입니다. 촘촘한 박음질로 더욱 튼튼하게 내구성을 높인 제품입니다. 부력 테스트를 통과하여 KC 안전 인증을 받은 제품으로 안심할 수 있습니다. 내방향 스트레치로 사방으로 늘어나며 유연성과 보건력이 우수합니다. 합리적인 가격에 두 개를 구입할 수 있는 1+1 상품입니다. 4위는 시울프 자동 팽창식 구명조끼입니다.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수분감지식 자동 팽창 구명조끼입니다. 인체공학적 패턴과 가벼운 무게로 편안한 착용감을 선사합니다. 한국해양수산부의 형식 승인을 받은 안전한 제품으로 믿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TC 반사지로 야간 식별성을 확보하여 안전성을 더욱 높인 제품입니다. 바닷물에 강한 플라스틱 버클을 채택하여 부식의 위험을 줄였습니다. 3위는 폰터스 자동 팽창식 구명조끼입니다. 클래식한 디자인과 섬세한 디테일을 자랑하는 자동 팽창식 구명조끼입니다. 해양수산부 형식 승인을 받은 제품으로 안정성이 높은 제품입니다. 부드럽게 목을 감싸는 넥라인으로 착용감을 향상시켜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원터치 길이 조절이 가능한 D링으로 간편하게 허리끈 조절이 가능합니다. 사용자의 취향에 맞게 다양한 컬러를 선택할 수 있는 것이 장점입니다. 2위는 어웨이브 티모스포츠 자동 팽창식 구명조끼입니다. 편안한 네오프렌 넥라인으로 장시간 사용해도 편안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야광 반사띠를 적용하여 야간에도 착용자의 식별을 용이하게 하였습니다. 자동 인플레이터와 수동 인플레이터가 같이 있어 안정성을 높였습니다. 내부 튜브에도 역반사체를 적용하여 야간 식별을 더욱 용이하게 해줍니다. 낚시나 수상레저 스포츠의 필수품인 자동 팽창식 구명조끼입니다. 1위는 폰터스 자동 팽창식 구명조끼입니다. 수동과 자동 겸용으로 물에 빠지면 빠른 속도로 확실하게 터집니다. 수분이 감지되면 자동으로 팽창하여 착용자를 물에 뜨게 해줍니다. 비상시에는 손으로 잡아당겨 즉시 수동으로 팽창시켜 긴급 상황에 대처합니다. 다양한 포켓으로 실용성을 높이고 흔들림 없는 삼각 등판으로 튼튼합니다. 낚시나 수상레저 스포츠의 필수품인 자동 팽창식 구명조끼입니다. 감사합니다. 유익한 정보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상품평 및 제품 정보는 영상 설명란 혹은 고정 댓글에 더보기를 눌러주세요.